12번 어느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점심시간 중 도서관 이용 경험에 대하여 조사하였더니 남학생 중에서 이용 경험이 있는 학생은 30명, 없는 학생은 20명, 여학생 중에서 이용 경험이 없는 학생은 10명이었다. 조사한 학생 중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남학생인 사건과 도서관 이용 경험이 있는 학생인 사건이 서로 독립일 때 도서관 이용 경험이 있는 여학생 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학생 수에 대한 얘기인데 좀 복잡하겠네요. 그래서 표로 정리를 한 다음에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남학생이 있고요. 여학생이 있습니다. 도서관 이용 경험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있겠죠. 공부를 안 하나요? 어쨌든 자, 조건부 확률은 아닙니다. 지금 독립에 대한 얘기입니다. 독립에 대한 독립사건일 때 확률은 어떻게 계산하는가 하는 걸 묻는 문제입니다. 결국 자, 남학생 중에서 경험이 있는 학생은 30명입니다. 경험이 없는 학생이 20명이죠. 그럼 남학생은 총 50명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학생은 이용 경험이 없는 학생이 10명이죠. 여기가 10명이겠네요. 그런데 이용 경험이 있는 학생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x명이다 하고 처리를 해보죠. 그러면 x 플러스 10이 되겠죠. 여기는. 자, 가로로 더하면 남녀 합쳐서 이용 경험이 있는 학생 수는 x 플러스 30이고요. 여기는 30명이네요. 그럼 가로랑 세로랑 다 합하면 각각은 둘 다 x 플러스 60이겠죠. 똑같이 나오네요. 자, 그런데 여기 있습니다. 남학생인 사건과 도서관 이용이 경험이 있는 학생인 사건이 서로 독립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뭐냐면 남학생일 확률, 자, 남학생인 사건을 A라고 하고 도서관 경험이 있다 하는 사건을 B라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 남학생인 사건과 도서관 경험이 있는 사건은 서로 독립이라고 했기 때문에 남학생이면서 도서관 경험이 있는 확률이 각각의 확률의 곱으로 계산이 돼야 된다. 이게 독립의 조건이었죠. 독립의 조건. 외우고 계시죠? 외워두셔야 됩니다. 이런 거. 그러면 교집합이다. 그러면 남학생이면서 도서관 경험이 있다. 어딥니까? 여기죠. 30. 그런데 전체 학생 수가 x 플러스 60이니까 x 플러스 60분의 30이 되겠죠. 그 다음 남학생일 확률은 한 명을 선택했을 때 남학생의 사건의 확률, 한 명 선택했을 때 그게 남학생일 확률은 남학생 몇 명입니까? 50명이죠. 전체 x 플러스 60분의 50입니다. 자, 곱하기 도서관 경험이 있다. 도서관 경험이 있을 확률은 도서관 경험이 있는 학생은 전체 x 플러스 30입니다. 남학생, 여학생 구분 없이 도서관 경험이 있는 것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x 플러스 60이 될 거고요. 전체 학생 수. 그리고 도서관 경험이 있는 학생 수는 x 플러스 30이죠. 이걸 계산해서 x를 찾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x를 구하시오 그런 문제죠. 그럼 양변에 x 플러스 60을 날릴 수 있겠죠. 하나만 날려야 됩니다. 이것까지 날리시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여기 0도 나눌 수 있겠죠. 곱하기니까. 이쪽에 오른쪽으로 와서, 왼쪽으로 와서, <laughs> 오른쪽 왼쪽 다 헷갈립니다. 이제. 왼쪽으로 와서 양변에 x 플러스 60을 한번 곱해보죠. 그럼 여기 3이 남았는데 3x 플러스 180이고 여기 5가 x 플러스 30과 곱해져서 5x 플러스 150이 될 겁니다. 넘기고 넘겨주시면 2x가 30 따라서 x는 15. 우리가 원하는 여학생 수, 즉 도서관 경험이 있는 여학생 수는 15명이다 하고 구해지게 되겠네요. 독립인 사건은 우리가 확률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곱하기로 처리하게 되더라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독립이냐 종속이냐를 따질 때도 이것으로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됩니다.